안녕하세요, Pisa입니다. 태안 근흥면에 있는 신진항을 찾아왔는데요. 요즘 오징어가 제철이라 바다에 사람이 머무는 풍요로운 이곳에서 오늘의 목표물인 물회를 먹어볼까 하고 왔습니다. 와, 갈매기가 <laughs> 쭉 나란히 예, 쉬고 있어요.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새우깡을 좀 가지고 오는 건데.
부둣가 근처 상가들이 쭉 이어져 있는데요. 여기까지 왔는데 그냥 지나칠 수 없죠. 구경 한번 해보겠습니다.
각종 해산물이 이렇게 있네요.
옆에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아마 오징어를 굽고 있는 것 같아요.
통구이, 어, 이게 한 줄에 얼마씩에? 음, 오징어 맛있겠다.
각종 해산물 튀김류와
두리안이 있네요. 이 두리안 얼마예요? 사만 오천 원. 재밌게 문구도 만들었네요. 이 추젓은 이거는 얼마예요? 이만 오천 원짜리 추젓 하나 사갖고 가겠습니다. 톳이라 그러죠? 마른 오징어는 작년에 이 신진항에 와가지고 산 것들이 아직도 냉동고에 남아 있어서 이거는 회수하겠습니다.
오는 날이 장날이 아닌 가는 날이 마침 축제가 있는 날이라서 뜻하지 않게 품바도 박현빈 뭐 가수 몇몇 트로트 가수들 나와 있기에 잠시 구경하고
축제를 구경할까 합니다.
오늘의 목적인 해물회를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횟집에 왔는데요.
물회를 <laughs> 한 그릇만 먹으려고 그랬는데 기본이 육만 원인데 이거를 기본으로 하나를 시켜야 되나 봐요. 아, 이걸 너무 많아서 어떡하-, 세트 메뉴도 있고요. 물회가 큰 그릇으로 하나 나왔습니다. 엄청 많아요. 남으면 어떻게 해야 되나? 싸가야 되나? 방금 썰은 거라 아, 오징어가 어머 살아있어요. 어머 이게 팔딱팔딱해. 어머 이거 봐요. 보이시나요? 해삼도 들어있네요. 해삼도 들어있고 야채로 들어있는데 국물이 뭐 맑거나 그런 건 아니고 좀 걸쭉한 것 같아요. 음, 한번 한 입 먹어보면 음, 음, 새콤달콤하고 고소해요. 맛있습니다. 음식은 제철 음식이 최고죠. 적당히 새콤함과 오징어의 담백함이 잘 어울렸고요. 오징어가 꽤 많이 들어있습니다. 푸짐하게 한상 물회를 맛있게 먹고 석양이 와, 한 폭의 풍경화 같습니다. 갈매기들이 비린내가 나니까 많이 모여 있습니다. 이제 해가 다 넘어갔습니다.
동해가 아닌 서해에서 맛볼 수 있는 여름 수산물인 오징어로 더위를 확 날려줄 시원한 물회를 먹었는데요. 여러분들도 다양한 방법으로 더위 이겨내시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신진항이었고요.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